가봅시다. 이거 솔직히 많이 터졌고 지금까지 파방도 안 하고 달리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파방 안 하고 그냥 가는 게 맞죠? 근데 22성 달고 아케인으로 바꿔도 22성 남아요. 22성 남지 않냐? 아, 이제 막 복귀하고 하는 거랑 캐를 한 게 없다고. 알겠습니다. 템이 딱 보니까 복귀한 템 같네요. 어우, 템 좋네, 그래도. 좀 현질을 좀 많이 하시는 분이신가봐. 친하게 지내야겠다. 자, 부터 가봅시다. 네, 늘 내가 스타포스를 시작하기에 앞서 맨날 늘 말하는 게 있잖아요. 뭐다? 15성까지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성공하든 말든, 그냥 매소가 빨리든 말든 그냥 주면 돼요. 오히려 15성을 일찍 가면은 그게 더 안 좋을 수가 있다 이 말이지. 근데 느낌이 15성을 빨리 갈 것 같죠? 아, 다음 주가 30% 할인이야? 아, 네, 말씀하세요. 지금 스탑 해드리는 거 원하시면 스탑 해드리고요. 근데 이거 아무래도 17성을 끼고 계셨던 거 아니야? 그러면 17성은 껴야 되지 않나? 복구는 해야지 쓰지. 아, 일단 15성 올라왔습니다. 빠르게 왔죠? 그냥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200억 정도에 시작을 했고요. 200억 정도에 시작을 했고, 매수가 얼마나 빨리지 몰라요. 얼마나 터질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 자, 3실패. 30% 해도 운이 안 좋다는 건 다 쓰는 거. 아이고, 애기님, 애기님, 아유, 감사합니다. 팬가입 너무 감사해요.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야, 이거 왜 자꾸 실패하는 거니? 어? 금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많이 터졌잖아. 많이 매수 먹었잖아. 이제 갈 때가 됐어요, 22성까지. 그리고 이거를, 나도 제로를 사실 잘 모르거든? 제로 잘 아시는 분 여기 혹시 계세요? 이게 에센스 투입하면요. 아케인쉐이드 에센스 투입하면은 이거 아케인쉐이드로 바뀌잖아. 그냥 22성으로 바로 토드가 되는 거야? 아니면 21성으로 토드가 되는 거야? 아, 다 그대로 가져가요? 그 추업도 성장을 하는 거 아니야? 추업이랑 이런 게. 제로 좋네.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로는 무기가 교환 불가라는 점이죠. 무기가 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직작을 하셔야 되는 템이에요. 아니, 물론 직작 유저한테는 상관이 없겠지. 템이 교불이 되든 어찌든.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아쉽잖아요. 이게 교환이 안 되면은. 그냥 여거를 해야 되는 건데. 교불이에요.
자, 갑시다. 갑시다. 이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느낌 왔죠? 싹 이렇게 맞춰주면 20성 바로 가버리잖아. 다시. 터지면 어깨 살리. 나 이거 살리는 방법 알아. 제로 에센스를 사가지고 넣으면 돼요. 자, 20성 일단 왔습니다. 20성 왔고요. 일단 본주님이 22성을 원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22성 가야 될 것 같아. 20성 벌써 왔죠? 네. 늘 스타포스는 뭐다? 쫄면 안 되고요. 그리고 20성을 왔을 때, 와, 이제 다 왔다! 라고 안도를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본 게임이기 때문이죠. 자, 갑시다. 아, 쫄지 않았어요. 쫄지 않았어요. 자, 실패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20성까지 좀 빨리 왔기 때문에, 솔직히 20성까지 빨리 왔기 때문에, 금방 터져도 그냥 20성이 안 왔다. 그냥 15성에서 터졌다. 이렇게 암시하고 하면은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얼마 쓰고 20성 갔냐? 200억 정도에, 200억 조금 넘었을 때 시작을 했고요. 금방 왔어요. 진짜 금방 왔어요. 야, 그래도 본주님이 여기다가 쓴 메소가 있지. 21성에서 절대 안 멈추셔. 야, 잠깐만. 이거 3stack인데? 야, 이거 음양의 조화 실합니까? 음양의 조화 실하네, 이거. 자, 오늘 피번 날이니까 15% 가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그거를 봐야 되거든? 실패를 두려워하는? 아니면은, 연속 5번 실패했을 때 갈게요. 어? 지금이니? 자, 스타포스도 느려졌고, 빠세이! 따세이! 바로 가? 바로? 바로바로론? 야, 근데 지금 너무 잘 갔기 때문에, 잠깐만. 아니, 흐름이긴 한데, 너무 빨리 오지 않았냐, 우리? 너무 빨리 왔어. 너무 빨리 온 거는 여러분들, 또 바로 가요. 바로 가. 안 좋은 쪽으로. 이건 바로야! 그렇다면 가자! 따세! 가자! 따! 개구리 왕눈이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난다 했는데, 이건 한 70번 넘어진 것 같아.
가자, 빼빼로. 자, 원실패. 자, 야, 했잖아? 골로 갔다. 친구들아. 골로 갔어요. 아주 골로 갔어요. 한 번 올 때가 됐었어. 저 퍼센테이지가. 가자! 따사! 야, 제물 안 했잖아? 제물 안 했으면은 이렇게 됐어. 일단 축하드려요. 야, 20성이 시작을 했는데 180억이 남았네요. 역시 스타포스계 전문가 여러분들이 아케인 쉐이드를 많이 터트리시면은 이런 짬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 100억으로 큐브하지 말고, 야, 이거 그거 하자. 아케인 쉐이드 안 넘어가실 거예요? 아케인 쉐이드 넘어갈 필요 없나, 재료는? 아니, 이거 사! 괜히 큐브해서 망치지 말고. 아니, 이거 아까워하지 마라. 아까워하지 마시고, 왜냐면은 20억도 안 돼서 어차피 간 거니까 우리는 이거 다 돈 스타포스 하다가 앵꼬 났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오케이? 자, 전승 내용을 확인하셨어요? 아니요, 나 전승 내용은 확인 못했는데. 어떻게 전승이 되는 거야? 자, 이게 얘한테 간다는 거야? 뭐, 없는데? 체크 해제해야 돼? 체크. 이렇게? 아, 야, 조질 뻔했죠? 개 조질 뻔했죠? 자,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자, 이렇게. 아이, 아, 뭐 하자는 거야! 아, 뭐 하자는 거야! 아, 조질 뻔했잖아! 순간 등에 식은땀이 날 뻔했어. 아유, 그러지 마. 아이, 나 확인받고 하니까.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한강다리 건널 뻔했다고 절대 아니죠. 자, 무기 전승 완료해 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와우. 축하드려요. 야, 근데 이게 1추야? 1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제로는 1추 뽑기가 힘들지, 솔직히. 교환이 되는 친구가 아니었고, 원래 잠겨버린 친구가 아니었고, 2추야. 하긴, 좀 힘들죠. 그래도 어쨌건, 야, 아케인 쉐이드면은 뭐 개꿀띠 아닙니까? 그쵸? 방금 겁나 위험했다고? 아유, 괜찮습니다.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쵸? 자, 일단 무기를 완성을 시켰으니까 가보죠. 첫 번째, 모자를 카오스 벨룸의 헬룸을 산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무기에다가 루타비스 무기 럭키 아이템 주문서 스크롤을 바른다. 끝이에요? 이상?
그러면은 모자를 벨룸의 헬름을 갔기 때문에 앱솔 5앱솔 효과를 일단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카루타 효과를 받을 수 있다고 먼저 무기 주문서를 썼으니까 이렇게 해서 3카룻을 쓰고 모자까지 해서 4카룻 받을 수 있다. 오케이? 야, 마땅한 게 없다. 이건 어떻게 해야 돼? 마땅한 게 없을 때의 방법. 이거 살게요, 일단. 이거? 이렇게 하고 확인 눌러? 어? 아, 나 100%인 줄 알았어. 근데 발려줘, 어쨌건. 효과를 보자고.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채팅창 때문에 안 보이나? 자, 이렇게 하니까 보공 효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되면은요. 일단은 보공이 왜 안 돌아왔어? 야, 보공이 왜 안 올라가? 맞아, 맞아, 왜 아유? 이게 아까 앱솔 효과를 받았었나봐요. 야, 이거 그냥 사는 게 나아요. 이거 괜히 17성 간다고 터트리고 돈 쓰고 막 이런 것보다는 아까 강화하자고 그랬는데 강화하는 것보다 55억에 이거 사고 오른쪽에 있는 거 그냥 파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추업도 괜찮고 추업 이 정도면 개꿀이에요. 이거 그냥 살게요. 위에가 그냥 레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유니크지만은 유전더리지, 유전더리. 쪽지 뭐야. 카벨로 4퍼 사세요. 그게 제일 좋음. 핵망서 유니온에선 니 거구나. 개색. 니 거지? 템은요, 급하게 하는 것보다 내가 지금 이거 사드리는 것보다 추업 괜찮은 거 맨날 경매장에 검색을 하세요. 10억 정도 계속 보유해 놓으시고. 그래서 추업 좋은 거 있으면은 그거 사셔가지고 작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괜히 애매한 거 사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4, 9, 9, 4, 4, 5, 20. 야, 이거는 안 비싸다. 이거 안 비싸다. 그렇게 안 비싸. 아닌가? 여기 억당 5,000원이냐, 바꿀 때? 싼 건 아니야. 근데 그렇게까지 손해는 아니에요, 레큐브에 비해서. 근데 4억 정도면 투자할 만하다. 에디에. 솔직히 엠블. 공포 한 줄 있는데 없는 거 솔직히 에디 어차피 이거 힘 3퍼면은 잡업이거든요. 이거는 투자할 만해요. 한 셋 정도는. 자, 갑시다. 자, 갑시다. 본격 본주님 스펙업하기 프로젝트. 자, 크리. 자, MP 두 줄. 자, MP 두 줄. 반짝! 아씨. 반짝! 반짝! 아!
엠블렘은 투자할만 해. 에디에다가. 어차피 그거였잖아. 레어였잖아. 에픽 놀려볼만 했어요. 네, 하트도 해야 되긴 하는데, 네. 저 들어가면 스타포스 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스타포스 하지 마! 제발! 야, 그리고 도미 파편작이 아니야. 아, 근데, 아크 이노센트 하면 되지 않니? 아. 야, 이거 파편작이 아닌데? 야, 진짜, 조졌다. 진짜 뭘 사신 거야, 지금. 아, 뭘 사신 거야! 야, 17성 갔으면 진짜 눈 돌아가는 줄 알았다, 야. 야, 도미 사자. 야, 도미 사드려. 야, 괜찮은 거 도미 사드려. 제발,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이런 거는요, 본주님, 이런 거는요, 나중에 제 값을 못 받고 팔아야 돼요. 17성 가셔도. 이거죠? 이거 사도록 할게요. 아이. 그래, 괜히, 나는 눈에 선한 게 본주님이 괜히 그거 하는 것보다 나아. 저기, 괜히 스타포스나 해가지고 저거 하는 것보다 나아. 자, 일단, 자, 됐어요. 이거 일단은, 이거 두 개는 파세요. 바꾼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무기 오늘 200억으로 시작을 했는데, 한 20억 조금 그 정도 먹고, 22성 가서 그 아켄 쉐이드로 바꿔드렸고요. 그리고 망토도 괜히 17성 다시 한다가 돈 쓰실까봐 이거 55억에 경매장에 있는 거, 에디 두 줄짜리. 은근 나름 에디 뭐, 야, 보기에는 에디 세 줄이야. 6줄 유효타. 이 정도면 개꿀이지. 이거 일단 사드렸습니다. 괜히 돈 쓰실까봐. 그리고 도미네이터 펜던트가 자기 이상한 자기여가지고 파편 완작한 거, 그리고 레전 더 이상 큐브 돌릴 거 없이 이런 거 사드렸습니다. 가해도 이 정도면 빠방하고 괜찮죠. 아무튼 여기로 이 정도까지 하고 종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200억에 많은 거 많이 가져가셨네요. 200억 쓰고도 솔직히 야, 22성 못 갈 수도 있어. 그렇지만 우리가 22성 보내드리고 아케인 쉐이드 만들어드리고 또 여러가지 또 바꿔드렸다 아니야. 나름 만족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만족해주셨으면 좋겠고요.